엑스 마이너스 일, 영부터 삼일 때, 그리고 이분의 일 엑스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일 때, 마이너스 이부터 이일 때 절대값 x 플러스 일인데 합성함수가 정의되지 않는 걸 찾으래. 먼저 자, 치역을 찾아보자. 영부터 삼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치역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고, 그러니까 왜 치역을 찾냐면 만약에 f랑 g를 합성했을 때 이 x를 대입해서 뭔가가 나오겠지. 그러면 이 지엑스의 치역이 누구? f의 정의역이 되는 거야. 즉, 이 치역이 정의역 안에만 있, 정의역 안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 치역을 찾는 거야. 이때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은 아래로 볼록이죠. 그쵸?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면 일단 최소값은 영이고요. 이 대입한 게 최소값, 최대값이지? 이. 절대값 x 플러스 일은 이거죠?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최소값은 영이고요. 최대값은 이 대입한 삼이지. 자, 해보는 거야. G의 치역이 에프지야 이게. G의 치역은 영부터 이. 그게 X의 정의역 안에 있어? 오케이. 다시 영부터 이가 있잖아. 음. 에프에이치. 자, 자, 에이치엑스의 치역은 영부터 삼인데 얘가 F의 정의역 안에 오케이 있어. 가보지. 자, 삼 번. 자, 삼 번. G랑 F. F의 치역은 마이부터 이가 G의 정의역 안에 오케이 있어. 지에이치. H의 치역은 영부터 삼이 G 안에, 어, 자, 다시 영부터 삼이 어디 안에? G 안에. 어, 없어. 이건 이까지야. 근데 삼까지니까 이건 안 돼. 에이치에프. 일단 위에다 써볼까? F의 치역이, F의 치역이 H 안에 있어? 마이너스 일부터 이가 이 안에 있지? 어, 그치. 될 수 있는 건 몇 번? 아, 되지 않는 건 몇 번? 사 번인 거야. 다시 한번 치역이 정의역 안에 있어야 되는 거야.